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맵을 만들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아이템 이름은 맞추시오. 글씨를 보고 글씨는 정말로 이상합니다. 이렇게 떴습니다. 쉬움, 조금 쉬움, 조금 이렇게 돼 있고요. 되는 건데요. 지금 고개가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글씨를 보고 블록을 꺼내 앞에 설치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 근데 이거 <laughs> 만드는데 겁나 고생했어요. 일단 1라운드 이렇게 보면은 마린 다시마 브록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러면은 딱 생각나는 게 있지. 바로 말린 다시마 블록. 그래서 이거를 금블럭 위에다가 아니 뭐해, 나 이거 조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요즘. 아, 이거 참고로 2탄까지 찍을 거고요. 말린 다시마 블록 그냥 이렇게 뚝, 아 이거 뚝 설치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다이아몬드 블록 다음엔 다이아몬드 블록입니다. 황금 블록. 이런 많이 쉬운 단계는 되게 막 그 초보들도 풀 수 있는 만한 문제예요. 되게 아예 말린 다시마 블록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다이아몬드 광석입니다. 아니 이게 진짜 어려운 게 풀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쉬움이어서 그런 거지 진짜 좀 오랫동안 되면 진짜 하나도 모르는 게 있어요. 함정 상자. 여러분들 제가 미래를 보여드릴까요? 미래를 보여드리자면 좀 엄청납니다. 제가 만드는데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이거 제가 만들었지만 저도 까먹었어요. 크크. 그리고 나 지금 이거 얼마나 닦게, 언제 닦게. 지금 이제 주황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나무 판자였죠, 방금? 참나무 판자. 참나무 판자. 참나무 판자가 어디? 아유, 참나무 판자. 차나무 파자. 초부. 초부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촛불입니다. 촛불. 이렇게 딱 설치해주고, 다음은 뭐야? 나 이거 왜 여기도 횃불 설치 안 했지? 아무튼 모닥불은 모닥불입니다. 모닥불. 모닥, 저 초보 때 마크에 모닥불을 보닥불이라고 설치하고 자꾸 안 된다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시읍금 부엌. 어이없죠, 여러분들. 저도 이거 만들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위에 물음표 저거 뭐냐, 저거 버그 걸렸나? 뭐야 이거. 아, 그리고 전에 제가 그거 기억나세요? 이거 눌렀는데 씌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옆에 그거 화살이랑 그 폭죽만 이렇게 손에 끼워지더라고요. 왼손에. 아, 알겠죠? 일단 횃불입니다. 횃불. 횃불을 딱 설치해주고. 아, 저거 위에 너무 거슬리네. 저거 보이죠? 저기 물음표 보이죠? 나만 보이는 건가? 이거 진짜 보는가? 분홍색 콘크리트 블록. 벌써 시간 절반이 다 지났는데 왜 이렇게 시간 빠르게 지나가냐? 진짜 시간 빨리 지나간다. 벌써 절반이 지나갔어요, 여러분들. 아니, 나 이거 두 판밖에 안 했는데 절반이 지나가면 2탄 넘게 찍을 것 같은데. 짙은 참나무 판. 짙은 참나무 판입니다. 짙은 참나무 판. 치너무 비튼. 이거는 참나무 버튼입니다. 차나무 잇목. 참나무 원목이고요. 잘린 참나무. 잘린 참나무입니다. 치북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까먹었네. 아, 촛불이에요, 촛불. 치북은 촛불이에요.
네덜란드 시마그 브로는 네더 사마귀 블록입니다. 네더 시마귀 브로, 네덜란드 시마귀 브로, 크크로 삐뽕. 가시토 앵커는 지옥에만 있는 그거 있잖아. 리스폰 앵커가 기시톤 앵커가 됐고, 가나소는 가나솥. 가마솥이었다. 가마솥. 가마솥 아이템. 호화구가 뭐냐, 호화구. 까먹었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아, 맞다. 훈연기였다. 훈연기. 후화구 훈연기. 겁나 헷갈려. 슈시헌 몰리는 수상한 모래. 슈시한 지골은 수상한 자갈. 화가 부여대는 효과 부여대입니다. 효과 부여대하고 다음 단계 넘어가면은 발광식이 있는데, 이거는 앵커를 충전시키는 발광석입니다. 아이템 발광석. 야지대가 뭐였지? 야지대 까먹었다 또. 맞다, 양조대였습니다. 양조대. 그리고 장도직 레일은 장도끼 레일입니다. 체장은 책장, 체장, 책장. 반반의 유치원에서 반반이 먹고 싶어하는 췌장 설치해줘. 과스펜성. 이거 화살을 넣을 때 필요한 디스펜서입니다. 자어대는 제작대, 작업대. 바로 그럼 다음. 이거 그냥 오늘까지 다 끝내버릴게요, 그냥. 아, 이거 오늘까지 그냥 다 끝내버려도 되겠네. 일단 TEN은 TNT. TNT입니다. TNT. 발광 아이템 애자는 발광 아이템 액자. 발광 아이템 액자입니다.
그리고 시호구는 뭐냐면은 저도 까먹었습니다. 잠깐만요. 신호대입니다. 신호기, 신호구. 신호기고요. 무기가팟 주헌. <laughs> 무기가합 주헌은 되게 웃깁니다. 이게 들어가요, 진짜로. 여기 이게 들어가는 유일한 친구. 뭐가 들어가냐면 특이한 문장이 하나 들어가요. 이거입니다. 아니 근데 얘는 <laughs> 이거입니다. 무게 가바판 주형 보다림턴. 보다림턴은 바다랜턴. 도시대는 독서대. 아주 겁심없이 정정 다 가죠. 일단 10분이 지나긴 한데 그래도 계속 이어갑시다. 붉은 모래는 붉은 모래. 좀만 기다려보세요. 일단 헤베통은 퇴비통인데 서로라가 뭐지 까먹었다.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제가 히프로 바꿨습니다. 히프는 뭐냐면 히프 엉덩이 아니고요. 호퍼입니다. 호퍼. 엉덩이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호퍼입니다. 조시조 비록은 저도 헷갈립니다. 소리존 조시조 블록, 다수정 블록, 더 치다시 돌 절단기, 대개통은 돼비통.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어려운 단계입니다. 노징. 노징이 뭐야? 생각이 안 나서 CI 브로로 바꿨는데 CI 브로는 슬라임 어이없죠. 다투리 신애기 비옥은 바로 뒤틀린 사마귀 블록. 퓨슈토는 피스톤입니다. 피스톤입니다. 피스톤. 일기 카펫은 이게 카펫. 건축할 때 많이 사용하는 블럭인데 이기 카펫. 제가 좋아합니다. 이기 카펫. 브리브리 계단. 일단은 일기 카펫, 디디호 얼음, 단단한 얼음, 브리그리 카펫은 보라보라 계단. 바로 이제 말이 안 되는 신단계로 넘어가면은 진짜로 큰일 나는 단계입니다. 튀체 암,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 튀체 나뭇잎이. 바로 체리 나뭇잎. 이게 제일 쉬워요, 여기서. 사기죠. 샤고로론 재고랜턴이고, 가나띠 이감은 깎아놓은 조로유약, 이거는 조약돌벽입니다. 조약돌벽. 부드하두 외묘하사 부드러운 섬유감. 랄랄 현무암은 연마된 현무암. 비읒 쇼어 거루는 묘시토규라기는 몬스터 생성기입니다. 이건 어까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에 같이 쌓아야 예쁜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redstone 한 번에 작동시키는 웃긴 방법 보여드릴게요. 뿌뿌뿌뿌뿌뿌. 다시 한 번 더. 잠깐만, 안 된다. 에이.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Yes! Yes! 아, 경치 좋다. 네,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대 이렇게 바다에서 재미있는 불꽃놀이를 하면서, 여기 바다 아닌 평지지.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 불꽃놀이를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린 영상 중에 제일 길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근데 제일 힐링되는 영상인 것 같아요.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